물 한 방울 없는 바위 틈, 햇살은 쨍쨍, 바람은 바삭한데 그 척박한 곳에서 피어난 꽃이 있습니다. 바로 돌채송화입니다. 이름처럼 바위 틈에서 자라는 이 꽃은 작고 통통한 잎으로 수분을 저장하며 거친 환경에 꿋꿋이 적응한 다육식물입니다. 흔히 우리가 아는 채송화도 같은 다육식물입니다만 채송화는 쇠비름과의 한해살이 풀이고 돌채송화는 돌나물과의 여러해살이 풀입니다. 꽃 크기도 채송화보다 훨씬 작습니다. 화려함 대신 단정하고 수수한 매력을 지녔죠. 낮은 키에 별 모양을 한 노란 꽃이 무리 지어 피는 것이 돌채송화입니다. 여름에 강한 햇빛과 자외선을 견디기 위해서 잎과 줄기에는 붉은색 계통의 색소인 안토시아닌이 생겨 마치 단풍처럼 곱게 물들기도 하는데요. 강인한 생명력으로 척박한 땅에서도 잘 자라는 우리 식물 돌채송화입니다.